이렇게 해서 바로 눈치 싸움에서 또 100일! 바로 눈치 싸움 하는 거죠. 바로, 예, 담배 하나 피고 왔다가 바로 하니까 바로 또, 예, 걸리고. 와, 두 개 뽑았는데 6, 100일 또 떴어. 와. 나 미친 거 아니야? 와, 이거 이 정도면 뭔가 신인데? 또 떴어! 어떡해, 또 떴어! 또 떴어, 또 떴어! 3연속이야? 아, 어떡하냐? 알겠어. 뭐야? 뭐야? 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떤 걸 리뷰해 드릴 거냐면은, 오늘 처음 신규로 나온 마블 종류. 마블 종류에는 지금 오늘 나온 게 윈체스터 마블도 있고, 노블 피스메이커 있습니다. 이렇게 있고, 이거, 그리고 또 마블 세트 효과. 그게 바로 요거. 자동으로 레벨이 50이 됩니다. 폭탄이 되게 까리해. 요게 폭탄입니다. G600으로 부착이 아니고 굴리는 폭으로 이렇게 하는 겁니다. 이거 전체적으로 외형은 진짜 마음에 들거든요, 여러분들. 하지만 아직 다른 거에 비해서는 지금 이게 마블이고 이게 노블 윈체스터. 아직은 모르겠는데 외형으로는 TRG가 이쁜, 노블 TRG가 이쁜데 외형은 아직 레벨 40, 50을 찍어봐야지만, 예, 가능할 것 같습니다. 레벨 40, 50 찍으면 그때도 리뷰 영상 올려드릴게요. 자, 이게 노블 윈체, 이게 마블 윈체인데 지금 소음기가 이게 소음기고, 자, 그리고 요게 소음기 없는 노소음기. 되게 짧아요. 또 하얀색이랑 회색깔, 나쁘지 않아. 괜찮아. 좀 나쁘지 않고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난 수류탄 이게 너무 마음에 들어. 이게 수류탄이 굴리는 것도 좋지만은 약간 이런 사람들 있잖아. 약간 특총수나 라플수한테는 약간 폭을 깔 때 이런 식으로 하고 이런 식으로 까고 이렇게 하고 이런 식으로. 진짜 이런 게 되게 좋을 것 같아. 뭐라? 이런 식으로 잡고 이렇게 하고 폭이 소리 들었어요? 띡 띡.
그리고 우리 넥슨 분들께서 좀 실수를 한 게 있는데 <laughs> 이게 새로운 윈체스터들 나오면은 실험하는 거 알죠? 다 사람들 다. 자, 어떻게 되느냐. 뭐야, 이거 쏘고 점프했는데도 맞아? 그냥 W만 S만 누르면 되네요. 이거 너무 심각하지, 이거는. 자, 이번에는 노성기 지랄을 한다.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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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한 건데. 설마 너는 아니겠지? 너는 아니야. 그래, 역시 너는 그럴 줄 알았어. 그래, 너도 아니야. 야, 에임 자체가 이렇게 튀어야지. 얘는 아이고 진짜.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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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야야 어이구 야야 어이구 야야. 진짜 너무 심한데. 이걸 악용하면은 되게 안 좋은 것 같습니다. 날라갈 때? 날라갈 땐 투명은 아닐 거야. 아니야. 날라갈 때 투명은 아닙니다. 반투명은 아니네. 아. 반투명 아니고. 아, 근데 되게 괜찮은 것 같은데? 오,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여러분들. 자, 눈꽃 수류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6초, 6초, 6.23초 나왔어요. 자, 이러고 이번에는 요거 폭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확실히 차이가 있는데 내가 이거 스탑워치를 잘못 눌렀을 수도 있고. 근데 이게 되게 빨라. 근데 이게 여러분들 소리부터가 다르잖아. 이러고 이번에는 이렇게 되는 거네요. 근데 모션 자체가 빨라지니까 너무 좋다. 야, 1일짜리라도 상관없으니까 여기 보면은 그 TRG나 윈체스터, 뭐 M4든 상관없고, 그러니까 1일짜리 3개만 활성화돼도 이거를 자동으로 줍니다. 레벨 50짜리를 이렇게 줍니다. 이렇게 그냥 50짜리 계속 이거 영구제로 주는 거예요. 세트 효과로. 이게 1일짜리가 끝나면은 세트 효과가 풀리니까 이걸 없어지겠죠. 그러니까 결론은 3개를 영구제를 활성화를 시켜야 된다는 거예요. 저는 리뷰 영상을 하느라고 일부러 지금 잠시 1일짜리 TRG 마블을 깠으니까 그런 거고. 야, 노블도 세트 효과를 왜 안 주냐? 왜 노블만 서운하게? <laughs> 자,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나온 것들 다 리뷰를 마치겠습니다. 우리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고생!